아멘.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을 살펴가면서 하나님이 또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떻게 이 지금 바울 일행 또는 베드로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함께 동행하시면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추적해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생각을 어디다 두느냐에 있습니다. 생각을 잘 지켜야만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죠. 우리가 고린도후서 5장에 가시면 이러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 새로워졌다는 것일까요? 내 몸이 새로워졌다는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내 몸이 아픈 사람이 치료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새로워졌다는 것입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우리 마음이 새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영이 새로워질 수 있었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님이 내게 들어오니까 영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인격적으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마음도 영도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로워졌다고 하는 또 하나의 것은 마음속에는 우리 이성이 있지 않습니까? 감성도 있고 지성도 있고, 그것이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말은 생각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말은 자꾸 생각해 보는 거죠. 사람은 생각 없이 살아가는가? 그런 분이 있습니다. 생각 없이 말하고 생각 없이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생각해 보지요. 그 생각이 어떤 거에 따라서 우리 몸을 어디에 드릴 것인가, 우리 지체를 어떻게 쓸 것인가 본인이 결정합니다. 그러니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생각이 새로워졌다는 것이고, 생각이 새로워진 사람들은 내 갖고 있는 몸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하는 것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오늘 특별히 여러분 10절에 보시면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매. 왜 갑자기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게 됐는지는 이 앞에 보시면 원래 데살로니가가 있어 복음을 전하다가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아주 못된 사람으로, 유대교의 입장에서는 배신자로 여기고 또 정치적 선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이곳을 뒤집어 엎으려고 한다, 이렇게 선동을 해서 결국은 바울과 실라를 체포하려 했는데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를 영접했던 사람만 체포하고 결국 이제 풀어줄 때 보석금을 받고 풀어줬습니다. 아마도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바울을 만나면 신고해라. 바울을 하면 신고하면 풀어줄게. 뭐 이런 조건을 내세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풀어지고 이제 야손들이 풀어지고 바울이 이 집에 방문했습니다. 그럼 바울이 어디 갔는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왔습니다. 그랬더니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밤중에 바울과 실라를 급히 다른 곳 베레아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데살로니가하고 베레아가 무슨 옆집입니까? 아닙니다. 30km 떨어졌습니다. 그게 옆집이 아닙니다. 지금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는 30km가 떨어졌으니까 그날 밤중부터 시작해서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난동을 부리는 유대인들의 그 모습을 피하기 위해서 황급하게 지금 이동해 간 것입니다. 자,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 밤중에 출발했으니까 어느 지점에 가서 좀 유숙하게 되었을 것이고 계속 30km 가서 베레아에 이르렀습니다. 베레아에 이르렀더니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었겠지요. 그래서 유대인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11절에 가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지금 그 유대인들 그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했더니 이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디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여러분, 성경을 상고했다는 말은 자기가 이 말씀이 정말로 지금 이 전해주는 말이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살폈다는 거죠. 저기 진짜야 가짜야 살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 저희가 설교를 하거나 제가 성경을 가르쳐 드리면 그것을 믿기도 하지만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살펴볼 필요도 있지요. 그리고 그것이 내게 있는 것인지 이제 생각해 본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의 이야기는 구약에 있는 여자의 후손, 그렇게 약속했던 여자의 후손, 그분이 왔다는 거지요. 저처럼 이렇게 여자의 후손 왔다 이래 하겠습니까? 아마도 구약에 있는 내용들을 그분이 메시아로 올 때 어디서 태어나며 누구에게 태어나고 어디서 자라며 그의 삶을 어떻게 살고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보낼 것이고 그리고 아까 죽었다가 어떻게 부활할 것이고 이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충분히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분이 바로 예수다, 나사렛에 있었던 예수다 라고 증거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를 믿으면 우리가 이미 아담이 범했던 그 원죄부터 모든 죄가 사해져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다 하는 이야기를 전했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베레아의 사람들 그 말씀을 듣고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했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12절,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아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했다. 그 말씀을 듣고 이제 연구해서 믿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있는 유대인 회당에 들어와 있는 유대인들도 믿고 개종했던 헬라인도 믿고 남자들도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믿는 건 아니지만 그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봅니다. 13절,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한다. 이제 생각 한번 해보세요. 지금 베레아에서 안식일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가운데 이 말씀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면서 맞네. 그리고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데살로니가 베레아는 30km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레아에서 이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바울의 일행들이 전한다는 것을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핸드폰으로 전해줬을까요? 핸드폰 없잖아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아마 지금 베레아에 있는 그 유대 교인 가운데 바울이 어디서 와서 내가 지금 어떻게 복음을 전하게 됐는가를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그걸 듣고 그 중에 한 명이 지금 30km 떨어져 있는 데살로니가에 가서 이야기해 준 겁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유대인들 가운데 바로 바울이 유대교의 배신자요, 그리고 헛된 이야기를 하는 선동하는 사람이라고 들었던 그들이 30km 떨어져 있는 그곳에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또 데리고 베레아로 온 것입니다. 그리고 와서 그곳에 와갖고 또 선동하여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안 듣고, 그리고 지금 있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의 말을 듣고 역시 바울 일행을 또 힘들게 하는 거죠. 그 다음 어떻게 하는가?
여러분 14절에 보시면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길 머물더라. 그건 베레에 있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던 사람들 가운데 이 상황을 판단할 때에 너무나 지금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니까 바울을 데리고 항구까지 간 것입니다. 베레의 항구에 가서 그 당시에는 무슨 무슨 정기 여객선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가장 먼저 출항하는 배에 타고 이 지금 바울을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그것이 아덴이라는 곳입니다. 그러면 베레에서 아덴까지는 얼마나 떨어졌는가? 320km 떨어졌습니다. 배로 적어도 나흘 정도는 항해해야 됩니다. 그 정도로 긴박하게 돌아갔던 상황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건 뭐 하는 것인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하는가 생각하여 내 몸을 하나님 말씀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지금 그들의 생각이 변화되지 않아서 당신의 몸을 어디에 드리는가? 바울을 박해하는 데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유대인들은 지금 바울을 박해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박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하여 생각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이유는 내 삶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오늘 2025년 10월 오늘이 6일입니까? 7일? 7일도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이 세월을, 이 내게 주어진 이 시간과 이 날을 허송세월 보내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안에 두고 내 몸을 주님 앞에 드리는 거죠. 이사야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당연하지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인간의 생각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이 충돌할 때 어떤 생각을 내 안으로 받아들이냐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여러분, 우리는 한 치의 앞도 모릅니다.
오늘 내 한 시간 후에 어떤 일들이 내 앞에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아시는 분입니다. 혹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펼쳐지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믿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을 살펴보면서 생각하는 게 사도 바울이 원망하고 불평했다는 것이 단 한 구절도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무슨 잘못한 일이 있습니까? 바울이 뭔가를 해롭게 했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핍박이 오고 때로는 매를 맞고 때로는 이렇게 황급하게 이동해야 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얼마나 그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염려했단 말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새벽에도 우리 상황이 다 다릅니다. 처지도 다르고 우리가 겪는 일들이 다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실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새벽에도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